어, 자, 괴도라치 오늘 이제 잡고 있습니다. 오늘 총 다섯 개 주문이고요. 이제 세 개는, 아, 네 개는 썰어서고 하나는 이제 포 떠서 보내는 건데, 그 제가 말로 조금 안 되기 때문에 글이나 말로는 문자로 이렇게는 안 됩니다. 잘 설명이 잘 안 돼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. 요건 다 제거해서 이제 지금 썰고 있는 거고요. 여기 보면, 자, 요 이제 요거를 껍질까지 벗긴 건데요. 요 중앙 라인, 요, 요거는 좀 특이한 이제 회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횟집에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뭐 막 썰기로 이제 이렇게 썰죠. 이렇게 썰면 이제 지하시 쪽에 걸립니다. 무조건 걸려요. 입에. 제가 좀 예민하신 분이 있어요. 저 근처에. 네, 집에 있죠. 예민하신 분이. 그분은 조그만 뼈만 나와도 바로 이제 회를 못 먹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에 좀 민감합니다. 여기 보통은 요, 요 지하시, 요, 여기서부터 여기 꼬리까지 요만큼, 요만큼 모든 생선들이 요만큼 요 중앙에 있습니다. 요 지금 중앙이죠. 요게 요렇게 중앙, 중앙인데 배부터 요 위에까지만 있어요. 뼈가. 그래서 요 밑에 쪽으로는 없는데 얘는 요 밑에 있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요렇게 뼈가 나 있어요. 요게 사실 그냥 썰으면 입에 안 걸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요게 걸립니다. 입에 무조건 걸려요. 예민하신 분들은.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, 요 위에서부터 요 끝까지 있어요. 요, 요까지, 요까지, 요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제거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요런 식으로 제거해서 요 가운데 라인은, 가운데 라인은 쫙 빼내는 겁니다. 빼내서 이렇게 좀 뭉퉁뭉퉁하게 길게 좀 썰었습니다. 막회로 안 썰고 이렇게 해서 네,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포 떠서 보내 받으시는 분들, 그리고 어제 또 원물로 보내, 받으시는 분도 계셨죠. 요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, 요쪽 라인들, 요쪽 라인들 잘 보시고 이제 썰어서 드시면 네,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